커피 매일 마시는데 오히려 몸이 나빠진다고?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커피 안 마시면 하루가 시작이 안 돼. 커피 마시고 나면 속이 쓰리고 더 피곤한 느낌이야. 건강을 위해 블랙커피만 마시는데 왜 컨디션이 안 좋아질까? 사실 이렇게 마시면 커피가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구십구 퍼센트가 잘못 마시고 있는 커피 습관과 건강을 지키면서 커피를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보시고 올바른 커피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아침 공복 커피 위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커피부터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 습관이 위 건강을 망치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공복에 커피가 위험할까요? 일. 위산 과다 분비 속쓰림 and 위 점막 손상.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면서 속이 쓰릴 수 있어요. 특히 위염이 있거나 위가 약한 분들은 더 큰 부담. 이. 혈당 급상승 and 피로감 증가. 공복 커피는 혈당을 급격히 높였다가 빠르게 떨어뜨려서 오히려 더 피곤하고 무기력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삼. 카페인 의존도 증가. 커피 없으면 더 피곤함. 아침 공복에 커피를 습관적으로 마시면 점점 카페인에 대한 내성이 생기고 커피 없이는 더 피곤한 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언제 마시는 게 가장 좋을까요? 아침 식사 후 삼십 분에서 육십 분 뒤 마시기. 공복에는 따뜻한 물이나 캐모마일 차 먼저 섭취. 아메리카노 vs 콜드브루 어떤 게 건강에 더 좋을까? 항산화 효과를 원한다면? 아메리카노. 뜨거운 물로 추출하는 아메리카노는 항산화 성분이 더 풍부합니다. 이천십팔 년 Scientific Report 연구에 따르면 아메리카노의 항산화력 이십삼 점 칠칠이 콜드브루 십칠 점 구보다 높다고 발표했어요. 위 건강이 걱정된다면? 콜드브루. 찬물로 천천히 우려낸 콜드브루는 산도가 낮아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위염이 있거나 속쓰림이 자주 있다면 콜드브루를 추천. 각성 효과가 더 강한 건? 콜드브루. 같은 양을 기준으로 하면 콜드브루의 카페인 함량이 아메리카노보다 일 점 칠 배 더 높아요. 각성이 필요하다면 콜드브루, 카페인 민감하면 아메리카노. 커피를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 이렇게 마시면 커피가 보약이 됩니다. 일. 공복 커피 대신 먼저 물 한 잔 마시기. 공복에 바로 커피 X 먼저 따뜻한 물이나 차를 마신 후 커피 섭취. 이. 우유나 식물성 밀크 추가하기. 우유, 아몬드 밀크, 귀리 우유를 추가하면 위 점막 보호 and 카페인 흡수 속도 조절 효과. 삼. 건강한 음식과 함께 먹기. 아메리카노 엠씨티 오일 지방 대사 촉진 and 다이어트 효과. 콜드브루 단백질 쉐이크 운동 전후 섭취 시 근손실 방지. 커피 다크 초콜릿 카카오 팔십오 퍼센트 이상 항산화 효과 극대화. 사. 카페인 과다 섭취 피하기. 커피 두 잔 이상 마신다면 오후 이 시 이후에는 디카페인으로 전환. 저녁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수면질이 떨어질 수 있음. 이 커피 습관만은 피하세요.
공복에 커피 마시기 위산 과다 분비 속쓰림 유발. 설탕 듬뿍 넣은 커피 마시기 혈당 급상승 and 피로 증가. 커피만 마시고 식사를 거르기 혈당 불안정 and 신진대사 저하. 늦은 밤 카페인 섭취 수면 장애 and 멜라토닌 감소. 커피를 건강하게 마시려면 아침 식사 후 삼십 분 뒤 마시기. 위 건강이 걱정된다면 콜드브루 선택. 항산화 효과를 원한다면 아메리카노 추천. 건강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 이 배. 오늘의 핵심 정리. 아침 공복에 커피? 절대 금물. 속쓰림 and 피로감 유발. 각성 효과 유피? 콜드브루. 카페인 함량 일 점 칠 배 더 많음. 항산화 효과 유피? 아메리카노. 폴리페놀 함량. 위 건강이 걱정된다면? 우유 and 식물성 밀크 추가. 공복 피하기. 오후 이 시 이후? 디카페인 추천. 수면 방해 예방. 여러분은 커피를 어떻게 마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커피 루틴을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